네, 여러분 오늘은요 시간관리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그래요.
이형티비.
어, 시간관리와 목표관리 여러분 고민 진짜 많으시죠? 어, 뭐 현대인들은 뭐 시간이 워낙 금이고 또 시간이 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시간을 어떻게 잘 쓰느냐, 어떻게 목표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뭐 성과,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뀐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관리에 대해서 관심들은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저도 대학 때부터 시간관리 진짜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제가 시중에 나온 뭐 웬만한 도구는 다 써봤어요. 양땡사 어, 이 노트부터 군대에서 사용했던 뭐 국군수첩 뭐 이런 것까지 제가 다 써봤어요. 어, 다 써봤는데 비교 분석 다 해봤거든요. 뭐 무슨 뭐 플래너, 다 플래너 붙는 거 다 써봤어요. 다 써봤고 스케줄러 이런 거 다 써봤어요. 다 써봤는데 핵심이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거를 잘 몰라가지고 플래너를, 플래너를 바꿔보고 이걸 바꿔보고 이러는데 핵심은 플래너가 아닙니다. 핵심 문제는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 여러분의 관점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시간 관리가 될 수도 있고 또 잘못하면 시간 관리와 전혀 상관없는 시간 낭비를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 낭비가 되지 않는 시간 관리를 위한 핵심 요소 세 가지를 제가 압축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시간 관리를 정말 잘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 보통은 계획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 관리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그 첫 번째는 시간을 계획하기에 앞서서 피드백을 통해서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거가 얼마나 잘못됐고 또는 더 써야 되는 영역은 뭔데 뭘 못하고 있는지 정도를 한번 피드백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내 시간 중에 효과적인 시간, 의미 있는 시간, 그렇지 않은 시간, 그냥 낭비되는 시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이게 잘게 쪼개보는 거예요. 이런 시간, 이런 시간, 이런 시간은 목표나 아니면 내, 시, 내 삶을 되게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시간이다 라고 규정하는 거고요. 또 이런 시간은 아, 좀 그런 게 아니다 라고, 이런 시간은 좀 피해야겠다 라고 규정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자, 시간 관리를 정말 잘하기 위해서는요, 내 시간을 먼저 돌아보는 것부터 하셔야 돼요. 이걸 하기 위해서 해야 될 한 가지가 뭘까요? 여러분의 시간을 기록해보는 겁니다. 어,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 관리에 대한 궁금증과 이런 것들이 많다면 제가 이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방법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시간을 기록하고 내 시간이 어떤 시간인가를 분석해보지 않고 시간을 잘 관리한다는 거는 사실상 있을 수 없다. 그런 경우는 없다라는 전제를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고 싶어요. 두 번째는요, 분석과 피드백을 통해서 발견하고자 하는 건 딱 하나예요. 그게 뭐냐면 우선순위입니다. 시간 관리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그 캘린더라든지 스케줄러에 막 빡빡하게 막 적고 이걸 했는지 안 했는지를 취소선을 막 긋잖아요. 이때 희열감으로 마치 여러분의 시간 관리를 잘하고 있다, 나는 잘 살고 있어 어, 라고 착각하는 행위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삶에 있어서 의미 있는 시간은 뭐예요? 여러분 목표에 연결되는 시간이에요. 하시면 좋은 게 to-do board예요. 여기 그냥 십자가를 그려보세요. 그리고 위에는 중요도, 오른쪽은 긴급도. 그래서 가장 우선순위 되는 게 뭔가? 긴급도는 떨어지지만 중요한 건 뭔가? 그리고 중요도는 떨어지지만 긴급한 건 뭔가? 둘 다 아닌 건 뭔가? 시간 관리를 해보시면 내 모든 삶을 그렇게 쓰고 있지 이미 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여러분들 시간을 한 시간 단위 한번 적어보세요. 적어보고 그거를 이 네 가지 to-do board에다가 이렇게 dotting을 해보잖아요. 그럼 여러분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를 얻게 되실 거예요. 아마 시간 관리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본 정말 수많은 사람들은요, 모두 어제 일로 바쁘고 문제 해결하느라 기회를 놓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시간 사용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어떤 시간을 먼저 써야 될지 이 과제를 결정하는데 에너지를 먼저 쓰세요. 그걸 안 하면 시간 관리는 그냥 자기 만족적 시간 낭비로 전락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 피드백이라는 과정을 체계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시간 관리에 성공한 사람들은요, 계속 그걸 반복합니다. 계속 그걸 했기 때문에 그 방법이 더 발전하는 거예요. 저도 시간관리 분석 툴을 제가 만든 것만 뭐 이삼십 개예요. 제가 엑셀로도 만들어보고 앱으로도 사용해보고 또 그냥 종이로도 뽑아보고 막 여러 방식으로 만들었던 양식과 버전만 이삼십 개가 있어요. 지금 제가 여러분께 제안드린 퍼센트 플래너라는 이게 광고는 아니지만 거기에 제안드린 내용을 만들기까지는 약 열네 번의 버전업 과정이 있었어요. 자, 시간 관리를 잘하는 분석 방법이 뭐 정답이란 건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이 있는 것 뿐이에요. 그런데 그 방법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내 목표나 올바른 시간 사용이 됐는가 관점으로 분석해보는 거, 그걸 피드백해서 발전시키는 분만이 시간 관리에 성공을 하더라. 그 왜 그럴까요? 그 도구를 분석하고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내 시간을 계속해서 넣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시간을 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기록하고 측정하고 분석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과정이 계속 돌다 보면 아주 체계적인 시간 관리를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들을 제 삶을 통해서 많은 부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간 관리를요, 과제랑 연결시켜야 되지만 중요한 건 시간 자체가 내가 목표한 시간대로 잘 사용했는지, 그렇지 않다면 뭐 때문에 못한 건지, 이 시간을 사용하도록 우리가 목표를 세웠을 텐데 시간 계획과 스케줄로 이미 여러분 적었을 텐데 그 시간대로 못 살게 했었던 그 앞단에 있었던 내용이 뭔지를 한번 분석해 보세요. 그걸 제거하지 않으면 이 시간은 결코 여러분의 삶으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 분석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일단 피드백을 돌아보시고 피드백을 통해서 우선순위 발견하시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의 시간을 계획하세요. 여러분, 시간을 숫자화하는 거, 시간을 숫자로 계산하는 거, 시간은 결코 여러분의 삶을 거짓말하거나 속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숫자를 믿으세요. 객관성은 숫자에서 나옵니다. 제가 시간관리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많이 다뤄드릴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요. 그럼 오늘은 대략적으로 많이 하시는 실수, 그리고 시간관리를 잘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 다음번 또 시간관리 주제 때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분석하는 게 좋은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시간을 우선 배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